2026년형 토요타 랜드크루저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전세계 오프로드의 상징이자 신뢰의 아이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완전히 새로워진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가 어떤 변화와 감동을 담아 돌아왔는지 실제 오너의 시선처럼 생생하게 담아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더욱 강력해진 디자인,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랜드크루저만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가는 주행 감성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처음 차를 마주했을 때 느껴지는 인상은 한 단어로 압도적입니다. 각이 살아있는 터프한 외관과 더 세련된 라인 덕분에 이전 세대보다 훨씬 현대적인 분위기를 뿜어냅니다. 전면부의 LED 헤드라이트는 기존보다 한층 날카로워졌고 상징적인 그릴 디자인은 오프로드 SUV 강인함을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2026 랜드크루저는 크기와 비율에서도 균형감을 잃지 않으면서 존재감을 두 배로 끌어올린 것이 특징입니다. 차를 처음 보는 순간부터 이 차는 어떤 길이든 갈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드는 디자인이죠. 측면으로 이동하면 전통적인 박스형 SUV 라인의 현대적인 곡선을 적절히 더해 묵직하면서도 유려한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특히 휠 디자인과 차체 높이는 이번 모델의 오프로드 성능을 직관적으로 느끼게 만듭니다. 뒷모습 역시 단순하면서도 강렬합니다. 새로운 테일램프 구조는 심플하지만 존재감이 크고 랜드크루저 로고가 중앙에 새겨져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외관에서 느껴지던 터프함은 한층 고급스럽고 여유로운 감성으로 바뀝니다. 2026 랜드크루저는 실내 인테리어를 완전히 새롭게 재구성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형 디스플레이와 새롭게 재설계된 대시보드 구조입니다. 운전자를 중심으로 모든 조작 버튼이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각종 주행 정보와 차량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디지털 계기판은 훨씬 더 선명해지고 편리해졌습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과 통풍, 열선 기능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랜드크루저는 항상 편안한 주행을 위해 탄탄한 시트를 제공해왔지만 2026 모델은 더욱 부드러운 착좌감과 넓은 공간으로 한층 향상된 승차감을 만들어냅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이전보다 여유롭고 트렁크 공간은 가족 여행, 캠핑, 장거리 트립 같은 다양한 활동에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넓습니다.
이제 2026 랜드크루저의 핵심, 바로 powertrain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랜드크루저 특유의 강력한 주행 성능을 유지하기 위한 새로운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이전보다 더 강한 출력과 토크를 제공하면서도 연료 효율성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성과 부드러움이 돋보이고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 있는 주행이, 오프로드에서는 압도적인 견인력과 접지력이 빛을 발합니다. 랜드크루저라면 오프로드 성능을 빼놓을 수 없죠. 2026 모델은 오프로드 모드가 대폭 강화되었으며 험로 주행 보조 시스템, 락킹 디퍼렌셜, 그리고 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이 더욱 정교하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진흙, 모래, 바위 등 복잡한 지형에서도 차량이 자동으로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누구든지 안정적으로 극한 환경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 보디 구조와 서스펜션 또한 강화되어 충격 흡수 능력이 향상되었고 험한 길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습니다. 실제 주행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차체 크기에 비해 믿기 어려울 정도로 부드러운 핸들링입니다. 조향 반응은 자연스럽고 직관적이며 차선 변경이나 좁은 공간에서의 조작도 전보다 훨씬 더 여유롭습니다. 이런 점들은 가족 SUV로서의 활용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의 경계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 이것이 바로 2026 랜드크루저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안전 성능 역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보다 정교하게 작동합니다. 차량 주변을 360도로 보여주는 surround view 모니터도 화질과 반응 속도가 더욱 빨라져 주차나 좁은 길에서의 주행이 훨씬 안전하고 쉬워졌습니다. 엔터테인먼트 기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2026 랜드크루저는 최신 스마트 커넥트 시스템을 탑재해 더욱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졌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고급 사운드 시스템과 음성 명령 기능까지 강화되어 운전 중 조작이 더욱 간편해졌습니다. 장거리 여행에서도 탑승자들이 지루함을 느끼지 않도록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을 종합하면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는 단순히 강한 SUV가 아니라 모든 환경에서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라는 느낌을 줍니다. 오프로드의 전설이라는 과거의 명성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기술을 더해 새로운 시대의 랜드크루저로 완벽하게 진화한 모습입니다. 가족과의 여행, 도시 속 일상, 그리고 때로는 자연 깊숙한 곳까지 이 한 대의 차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다는 든든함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2026 랜드크루저는 단순히 성능의 변화뿐 아니라 브랜드가 지켜온 전통과 가치를 더욱 현대적으로 해석한 결과물입니다. 랜드크루저라는 이름이 가진 신뢰성과 상징성은 이번 모델에서도 여전히 살아있으며 오히려 새로운 기술과 디자인을 만나 더욱 강력한 존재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어떤 길도 두렵지 않다는 자신감을 주는 삶의 동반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의 디자인, 성능, 기술, 실내 공간, 안전성까지 꼼꼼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26년형 토요타 랜드크루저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전세계 오프로드의 상징이자 신뢰의 아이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완전히 새로워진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가 어떤 변화와 감동을 담아 돌아왔는지 실제 오너의 시선처럼 생생하게 담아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더욱 강력해진 디자인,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랜드크루저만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가는 주행 감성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처음 차를 마주했을 때 느껴지는 인상은 한 단어로 압도적입니다. 각이 살아있는 터프한 외관과 더 세련된 라인 덕분에 이전 세대보다 훨씬 현대적인 분위기를 뿜어냅니다. 전면부의 LED 헤드라이트는 기존보다 한층 날카로워졌고 상징적인 그릴 디자인은 오프로드 SUV 강인함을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2026 랜드크루저는 크기와 비율에서도 균형감을 잃지 않으면서 존재감을